현역가왕3 3회는 단순한 경연 방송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무대 위에서 노래가 끝날 때마다 박수가 터졌고 눈물이 흘렀지만 진짜로 시청자들의 심장을 조여온 건 조명이 아니라 편집실의 칼날이었습니다. 무대보다 무서웠던 건 편집실이었다는 말이 왜 나왔는지, 방송이 끝나자마자 커뮤니티와 댓글창이 왜 전쟁터로 변했는지 지금부터 숨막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노래 실력의 승부라기보다 제작진의 선택이 만든 심리전이었고, 그 선택이 불씨가 되어 수행 편집 논란, 심사평 반응 논란, 그리고 숙행의 재등장 파장. 여기에 라이징 원석 구수경이라는 변수까지 한꺼번에 터져버렸습니다. 한편의 경연이 아니라 한편의 사건이었습니다. 방송이 시작되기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은 오로지 한 가지를 기다렸습니다. 신동대전, 김태현 vs 빈예서. 예고편이 뜨자마자 이건 미리 보는 결승전이다 라는 말이 쏟아졌고 시청자들은 이미 마음속에 그 밤의 주인공을 정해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본방이 끝난 뒤 남은 건 무엇이었나요? 무대의 감동도 있었지만 그 감동을 덮어버릴 만큼 더 오래 남는 찝찝함, 불편함, 그리고 분노였습니다. 사람들은 무대를 다시 돌려보기보다 편집을 다시 떠올렸고 노래보다 화면 배치를 의심했습니다. 이게 바로 공포입니다. 경연이 시청자를 설득하는 게 아니라 편집이 시청자를 붙잡는 방식으로 설계됐다는 느낌. 그 순간부터 현역가왕3 3회는 음악 예능이 아니라 편집 예능이라는 낙인이 찍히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폭풍의 핵심, 가장 큰 뇌관은 단연 수행 편집 논란입니다. 제작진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무대는 통편집하겠다. 논란이 있었고 시청자의 반응을 고려하겠다는 듯한 뉘앙스도 풍겼습니다. 그런데 막상 방송이 나가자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무대만 쏙 빼고 얼굴은 내보이고 대결 과정은 보여주고 결과는 공개했습니다. 말하자면 노래는 사라졌는데 서사는 남겨둔 겁니다. 그게 왜 위험하냐고요? 이건 공백이 아니라 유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시청자는 보지 못한 무대를 상상하게 되고 제작진이 만든 편집의 틀 안에서 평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상은 대부분 불신으로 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에 이런 말이 폭발했습니다. 무대는 없고 얼굴만 보이니 더 불편하다. 이 한 문장이 이번 회차의 분위기를 그대로 압축해버렸습니다. 더 소름인 건 배치였습니다. 2부 끝, 3부 시작. 딱 사람들이 채널을 돌릴 타이밍에, 딱 사람들이 이제 좀 쉬어야지 하고 리모컨을 잡는 순간에 논란의 당사자를 화면 한가운데 걸어둔 겁니다. 시청자의 감정선을 흔들어 놓고 떠나지 못하게 만드는 방식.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계산된 편집의 냄새가 짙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단번에 알아챘습니다. 이건 간보기다. 반응 떠보는 꼼수다. 결국 시청률을 위해 논란을 이용한다. 그날 밤 제작진이 만든 건 무대가 아니라 덫이었습니다. 무대를 지운 대신 시청자의 분노를 남겼고 그 분노는 입소문이 되어 다음 날까지도 타오르게 만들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수행이 이겼고 다음 라운드 진출이 확정되었다는 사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치명적입니다. 무대는 못 봤는데 결과는 봤다. 이 한 가지 사실이 프로그램의 신뢰를 바닥까지 끌어내립니다. 더 나아가 다음 라운드가 팀 미션이라는 정보가 붙는 순간 논란은 폭발해서 재난으로 번집니다. 팀 미션이면 팀원들의 무대까지 통편집할 건가요? 그럴 리는 없죠. 그렇다면 결국 수행은 앞으로도 방송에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작진이 논란을 감수하고서라도 시청률을 놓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순간 시청자들은 분노를 넘어 체념과 불신으로 갑니다. 이때부터 방송은 재미가 아니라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시청자는 더 이상 무대를 즐기지 않습니다. 감시합니다. 캡처합니다. 비교합니다. 그리고 그 감시가 시작되는 순간 예능은 이미 절반을 잃은 겁니다. 그리고 수행 편집 논란이 제작진의 선택에 대한 문제였다면 공정성 논란은 프로그램의 뼈대 자체를 흔드는 문제였습니다. 이번 3회에서 사람들의 눈이 커진 장면이 있었습니다. 참가자 진솔이의 심사를 하는 마스터석에 친동생 김다현이 앉아 있었다는 사실. 이건 단순히 보기 좋은 가족 서사로 끝나기 어렵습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혈연이 심사석에 앉아 있다는 것 자체가 이해 충돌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누가 봐도 어떤 점수를 줘도 시청자는 의심하게 됩니다. 높게 주면 봐라, 역시 하고 낮게 주면 형식적으로 더 엄격한 척한 거다라고 합니다. 혈연은 점수보다 강한 서사를 만들고 그 서사는 공정성이라는 단어를 갉아먹습니다. 여기에 MC가 심사를 요청하자 김다현이 눈물을 보였다는 장면이 더해지면서 분위기는 복잡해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간적으로 뭉클하다라고 했고 또 어떤 사람은 저 장면 때문에 더 공정하지 않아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감동과 불신이 동시에 터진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 현역가왕3 3회의 기이한 공포입니다. 감동을 넣어야 할 자리에서 불신이 자라고 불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서 감동을 억지로 끼워 넣는 듯한 느낌. 그리고 결정타가 나왔습니다. 유독 진소리 vs 구수경 대결에서만 연예인 심사위원단의 개별 점수판을 공개하지 않았다.
이건 시청자들 눈에 숨겼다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떳떳하면 왜 안 보여주냐, 논란이 될까 봐 가린 거 아니냐. 이런 반응이 폭발한 건 당연합니다. 경연은 점수로 설득하는데 그 점수를 숨기는 순간 설득은 끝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와중에도 무대는 레전드였습니다. 신동대전, 김태현과 빈예서의 맞대결은 정말 숨이 멎을 만큼 강렬했습니다. 결과는 빈예서의 압도적 승리. 점수차가 700점 이상 벌어졌다는 사실은 그날 밤의 충격을 상징합니다. 김태현은 정통 트로트의 참회에 도전하며 어른도 소화하기 어려운 감정선을 택했지만 오히려 그 선택이 자신의 최대 장점인 폭발력과 날것의 에너지를 전부 꺼내기엔 아쉬운 선곡으로 작용했습니다. 반면 빈예서는 자신이 가진 감성의 칼날을 무대 전체에 꽂아버렸습니다. 어머니 울지 마세요 라는 한마디가 들어오는 순간 관객의 마음은 그대로 무너졌고 무대는 노래가 아니라 사건이 됐습니다. 그 순간 빈예서는 노래한 게 아니라 감정을 통째로 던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무대를 첫 소절에 숨 멎었다 오고 말한 겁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승리 뒤에 따라온 심사평 반응입니다. 특히 주현미 심사위원의 조언은 칭찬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칼끝이었습니다. 더 이상 기교에 의존하지 말고 너만의 목소리로 노래하라. 이 말은 빈예서에게 주어진 숙제이자 동시에 제작진이 기대하는 다음 서사를 향한 주문처럼 들립니다. 감성 신동이라는 프레임만으로는 끝까지 못 간다. 이제 너는 변신해야 한다. 더 큰 무대에서 더 큰 증명을 해라. 한마디로 빈예서에게는 성장 드라마를 요구하는 신호탄입니다. 시청자는 여기서 또 갈립니다. 어떤 사람은 진짜 선배의 조언이다 라고 했고 어떤 사람은 너무 일찍 부담을 지운다 라고 했습니다. 칭찬이 박수가 아니라 논쟁이 되는 순간 이 프로그램은 이미 뜨겁게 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틈을 비집고 등장한 인물이 있습니다. 이번 3회의 라이징 원석, 구수경입니다. 무대에 오르는 순간 사람들은 눈을 의심했습니다. 10년차 무명이라고 믿기 어려운 폭발력, 무대 매너, 그리고 몸을 던지는 에너지. 노래 한 곡이 끝나기도 전에 마스터들이 탄성을 터뜨렸고 어디 숨어있다 나타난 거냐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칭찬이 아닙니다. 그 말 속에는 경연 판도를 흔드는 공포가 있습니다. 이미 팬덤이 단단한 강자들이 있다고 믿었던 판에 갑자기 기본기 플러스 스타성 플러스 캐릭터를 동시에 장착한 인물이 튀어나온 겁니다.
구수경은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 결이 다릅니다. 시원시원하고 서구적인 마스크에 록 스피릿 같은 기운이 섞여 있어서 화면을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크호스가 아니라 판을 찢는 괴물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날 밤 구수경은 단순히 한 무대를 한 게 아니라 존재감을 박아 넣었습니다.